주말을 앞둔 오늘 남부지방에 계신 분들께서는 외출하실 때 휴대가 간편한 우산을 챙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전국에 구름이 많은 가운데 남부지방에 내리는 비는 오전에 대부분 잦아들며 차차 개겠는데요. 비가 내리면서 도로가 미끄러운 곳도 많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9시 현재 전국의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강수의 영향 및 대기 확산이 원활해서 대체로 좋음 수준이 이어지겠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살펴보겠습니다. 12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는 대체로 좋음 수준이 계속되겠고요. 남부지방에서도 강수의 영향으로 대체로 좋음 수준이 이어지겠습니다. 당분간 대기 확산이 원활해서 미세먼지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잠깐 창문을 열어서 실내 환기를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